리나, 학교 갈 준비해야지.
아, 할 거야, 엄마. 제가 오늘은 특별한 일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 바로 외국어, 외래어 안 쓰고 하루 살기입니다.
그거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예, 할 수 있어. 엄마도 해야 돼.
어, 나도 해야 된다고?
그럼. 뭐 입지, 오늘?
리나, 오늘 날씨 더 추워진 것 같으니까 아우터 꼭 챙겨 입고 가.
어? 아우터?
응.
엄마, 아우터는 외국어잖아. 오늘 외국어 안 쓰기로 했는데 좀 지켜줘, 엄마.
아, 그래, 미안.
엄마, 근데 요즘에 친구들 보니까 구스다운 많이 입던데 나도 구스다운 사주라.
응. 너 외국어 안 쓴다며 거위털이라고 해야지.
아, 맞다.
리나, 단추도 좀 잠그고 왜 한쪽은 안 잠궜어?
응? 안 잠궜어, 내가?
팔, 팔.
아, 팔. 아, 이거 저번에 붕대 꼈는데 안 빠져가지고 푼 거야.
응, 엄마 잠가줄게, 그럼.
어, 팔에 땀이 났어. 양말 안 들어가. 내 캐시카드가 어딨지? 이거 진짜 캐시네. 캐시카드 어디 갔지? 엄마, 내 캐시카드 봤어? 나 오늘 학교 가다가 편의점에서 뭐 사먹게.
캐시카드가 뭐니? 현금 카드지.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어, 찾았다, 찾았다. 다행히 바지에 있네.
아우, 지갑에 좀 넣어서 갖고 다녀. 리나, 백팩은 안 챙겨가?
엄마, 백팩은 외국어잖아.
응. 응.
배낭, 배낭이라고 해야지.
아, 알았어. 응.
오늘 선거날이라서 챙겨갈 필요 없어. 공부 안 해가지고.
아,
아우, 손이 미라가 됐어, 미라가.
이래가 됐어? 그래도 막 감고 가야지, 리나. 잠깐 샤워하느라 없었던 건데.
됐다, 됐다. 오늘은 저희 학교 선거날 모습을 보여드릴 겁니다.
확정의 규정에 의해 무투표 당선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
오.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공약 세 가지를 저희가 준비해 왔는데요. 9번!
오지 말지.
감사합니다.
나 또 나온다.
여기 운동하러 간대요. 시험 기간인데 운동해도 돼?
아니야, 나 공부 많이 나도 공부 많이 했어. 마이린 영상을 챙겨보고 있다고.
아니, 재밌어. 아니, 뭘 재밌어. <laughs> 아니, 영상 찍고 있다고 약간 마음에도 없는 말을. 오늘 선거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인데요. 선거 결과는 오늘 이제 학교 끝나고 저 회장들끼리 개표를 한다고 해요. 그래서 그 개표를 한 후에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. 이야, 진짜 누가 될지 정말 궁금하네요.
리나, 오늘 회장은 누가 됐어?
회장 후보는 한 명이어서 자동으로 뽑혔고 부회장 후보는 두 명이었는데 그거는 개표한 다음에 다음 주에 알려준다고 하더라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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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
맞다, 엄마.
음.
오늘 친구 엄마가 보이스피싱 당했대.
진짜?
보이스피싱으로 아들인 척 하면서 돈 좀 입금해 달라고 하는 거야.
응. 나도 저번에 왔는데 자기 딸이래. 근데 나한테 뭐 돈이 없다고 전화기가 고장났다 그러더라고.
아, 진짜?
응,
아, 그래서 이제 본인한테 전화해가지고 이제 아닌 거 알았다고 하더라고.
응, 응.
다행히 입금 안 하셨대.
아, 다행이다, 진짜.
그래서 요즘에 보이스피싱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것 같아.
요즘 사회 문제야. 근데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면 너무 어렵잖아. 그냥 사기 전화, 사기 문자라고 하면 참 쉽고 좋잖아?
아, 직관적이구나.
응.
SNS나 인터넷을 하다 보면.
리나, 공부 잘하고 있어? 간식 좀 먹어.
응, 감사합니다.
근데 시험 공부 계획은 잘 짜고 있는 거야?
응, 나 기출 문제집도 풀 거고 친구들이랑 스터디 그룹도 하기로 했어. 아, 맞다. 스터디 그룹은 영어지? 공부 모임으로 하는 게 좋겠다.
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?
아, 이거요? 저 족구하다가
족구를 왜 손으로 했어요?
족구할 때 공 받다가 공이 튀기고 손 맞았는데 세게 맞아가지고
아, 이제 유치 2개 남았어요.
당했어요.
어, 이제 근데 전체 교정 들어가도 되겠어요. 아, 이, 드디어 장치를 붙일 수 있어. 우리 몇 년 교정했지? <laughs>
어머나, 선생님 요새 의미가 없어요, 이 장치가 요새.
예.
그럴 것 같아. 안 낄 것 같아요.
네.
근데 그래도 확장 참 많이 돼서, 요 공간 이용해서 배열하면은 비발치 교정 가능하거든요.
네. 네.
아, 발치 안 한다.
예전에 만약에 이 상태대로 놔뒀으면 이제 무조건 100% 발치였죠.
향기 좋아. 맛있겠다.
오, 맛있겠다. 레시피 보고 만드는 거야?
리나, 레시피가 뭐야? 조리법이지.
아하.
엄마 보고 만들어.
아, 근데 뭐 요리 또 해주시네.
응.
딜리버리 시켜 먹어도 되는데.
야, 너는 오늘 무슨 한글만 쓰고 외래 외국어 안 쓰다느니 하루 종일 영어를 이렇게 쓰냐?
아, 배달, 그래. 배달 시켜 먹어도 되는데.
어. 천천히 제자리로 팔 올릴 때는 가슴을 활짝 펴는 것에 집중해. 리나, 손도 아픈데 운동 좀 쉬지 그래?
아니야, 요즘 친구들 운동 많이 하더라고. 그래서 나도 할 거야.
그래, 우리 린이 올겨울에 PT 좀 받아야 되겠는데?
응. 엄마, 오늘 하루만은 영어 안 쓰기로 했잖아. 1대1 맞춤 운동. 그러고 보니까 트레이닝복, 퍼스널 트레이닝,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거 운동 관련해서는 영어가 특히 많은 것 같다.
진짜 그렇다.
엄마, 나 운동하고 라이브 해도 돼?
라이브? 실시간 방송이라고 해야지.
아, 그래. 실시간, 실시간.
뭐 할 건데?
아이폰 언박싱. 아, 아니, 언박싱 말고 개봉기.
그거는 선물로 산 건데 무슨 개봉기 영상. 시험 기간에는 자중하자.
아, 알았어. 엄마!
왜?
내 헤어밴드 어딨어?
헤어밴드?
어, 파우더룸에도 없고 드레스룸에도 없는데?
리나, 외국어 안 쓰기 힘드니 머리띠라고 해야지, 머리띠.
아,
그리고 화장방이나 옷방이라고 하면 되지.
아이고, 그렇네.
영어로 해.
한 손으로 하기 힘들다. 이렇게 다 발랐다. 이런 화장품도 영어나 외래어가 진짜 많이 있더라고요. 이름이 거의 다 외래어예요. 아, 한 손으로 해야 돼, 이것도. 으, 쓰고 싶다.
리나, 너 오늘 외국어 외래어 안 쓰기 미션이 아니라 한 손으로 뭐 하기 미션 같아, 리나.
아, 그러니까 말이야. 손이 다쳐가지고.
깨끗하게 닦으세요.
벌써 하루가 끝이 났습니다. 요즘 하루가 진짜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이제 잠자리에 들어야겠네요. 생각보다 외래어 외국어를 진짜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. 이제 시험 기간이라서 시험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지만 좋은 우리말 표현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공부하도록 신경 써야겠어요. 여러분도 외래어와 외국어를 자제하고 좋은 우리말 표현 함께 많이 써요. 기말고사 보시는 분들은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